아유, 간지러워.
자, 주목! 새로 전학 온 친구예요. 아주 특별한 재능을 가진 새 친구의 이름은 최수아예요. 수아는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친구를 사귀거나 어울려 노는 것이 어려워요. 일상적인 생활이 어렵고 자신의 생각이나 의견을 말로 설명을 잘 못하지만 앞으로 수아랑 친하게 지내길 바래요. 혹시 어려운 일이 있으면 먼저 도와주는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자, 수아 자기소개 해볼까요?
제 이름은 최수아예요.
음, 그럼 수아 선생님 따라서 다시 자기소개 해볼까? 제 이름은 최수아예요. 해보세요.
제 이름은 최수아예요.
저는 바이올린을 좋아해요.
저는 바이올린을 좋아해요.
아, 어디 보자. 수아는 음, 아, 그래. 영무 옆자리에 앉으면 되겠구나.
아, 안녕? 응?
뭐야? <laughs> 이게 뭐냐, 쟤? 무지당했어.
뭐야? 응? 그런데 좀 이상해 보이네. 어? 야, 너 뭐 하는 거야? 바이올린 켜고 싶다.
아, 아. 송나무! 야, 자습 시간에 바이올린을 연주하면 어떡해? 응? 이, 일이 돼! 아, 뭐야?
아,
이게 뭐냐, 쟤?
아니, 저, 수아, 영무, 둘 다 선생님 좀 볼까?
빨리 가자!
출발!
예.
어, 어.
수아, 자습 시간에 바이올린을 켜면 안 되지. 영무, 친구의 것을 빼앗으면 안 되지. 영무야, 수아는 발달장애를 가지고 있어서 다른 친구들과 다르지. 생각 주머니가 천천히 자라서 어린아이처럼 궁금한 것도 하고 싶은 것도 많을 거야. 그래서 길을 잃거나 위험한 곳에 가기도 해. 그래서 말인데 영무가 잠시만 수아의 길잡이가 되어주는 건 어떨까?
네?
수아가 행복하게 학교에 다닐 수 있게 말이야.
아, 왜 내가 저런 애를 도와야 하는 거냐고. 그만해. 아, 그러다 컴퓨터 고장나. 그만하래도.
아!
자, 오늘은 수목원으로 소풍을 왔는데요. 오전에는 수목원 구경을 하고 오후에는 반별 장기자랑이 있겠어요.
네.
수아야, 왜 혼자 있어? 우리 같이 연습하자.
재미있게 놀지도 못하고 이게 어. 뭐야?
어? 수아야, 괜찮아?
수아는 바보 같아. 쟤는 저 바보가 뭐가 좋다고 잘해주는 거지? 너 왜 자꾸 박자가 늦는 거야? 이럴 거면 그냥 빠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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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빠지라고! 빠져! 빠져!
어?
아유.
우와!
우와, 저렇게 연주를 잘하다니. 어? 아, 아까 수아가 박자를 틀린 게 아니었구나.
거기 누구니?
아, 저, 저기 수아랑 같은 반인 영무예요. 수아가 가방을 두고 가서.
어머, 네가 영무구나. 어, 고마워. 우리 수아 때문에 고생이 많지? 이거 친구들이랑 같이 보러 올래? 어? 수아다!
우와!
우와!
우와, 잘한다.
우와, 잘한다.
우와. 우와, 최고다!
이야, 수아 최고야. 수아 정말 멋지다.
멋지다!
최고야. 수아야.
수아야!
공연 정말 멋졌어, 수아야. 너 진짜 바이올린 잘하더라. 나는 악기는 진짜 못하는데. 그래도 운동은 자신 있어.
난 음악이 수학보다도 어렵던데. 수아, 너 대단하다. 이거 우리가 준비한 거야. 그동안 미안했어. 앞으로도 우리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을래? 어,
친구들 모두 수아를 보러 와 주었구나. 수아에게 친구들과 다른 조금 특별한 모습이 있어서 그동안 힘들었지? 그래도 수아의 친구가 되어줘서 고마워.
수아가 남들과는 조금 다르지만 오랜 연습을 통해 음악을 할 수 있는 재능을 찾아서 이렇게 공연도 하고 친구들도 초대할 수 있어서 정말 기쁘구나. 친구들이 와준 덕분에 수아도 정말 행복해하는 것 같아. 정말 고마워.